극심한 가뭄을 겪고 있는 동해안에 오늘 백십 밀리미터가 훨씬 넘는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농작물 해갈에 충분한 단비입니다. 이용철 기자입니다.
바닥을 드러냈던 하천에 다시 물이 흘러가고 농수로를 통해 논에 물이 들어갑니다. 가뭄으로 시들고 타 죽어가던 농작물도 오랜만에 생기를 되찾고 있습니다. 어젯밤부터 많은 비가 내리면서 그동안 바짝 말랐던 논에 보시는 것처럼 물이 가득 차올라 해갈됐습니다. 물이 없어 밤낮으로 물을 퍼올렸던 농민들도 이제 시름을 잊었습니다.
비가 와가지고 아주 이 급격하게 와가지고 아주 해갈이 전체적으로 해갈이 됐어요. 그동안에는 뭐 물품이라고 아주 고생을 뭐 매일 했죠.
하늘만 바라보던 고랭지 채소 재배단지 농민들도 오랜만에 내리는 비가 고맙기만 합니다.
배추를 저 이식할 때 막 엄청 가물어 가지고 심을 수가 없어 가지고 양수기로 전부 물을 퍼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배추를 막 심고 이랬는데 그 요번 비가 와가지고 아주 큰 도움이 됐습니다.
호우주의보까지 내려진 가운데 삼척과 동해 지역에 백 밀리미터가 넘는 많은 비가 내렸고 태백 육십, 정선 삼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려 농경지 대부분이 해갈됐습니다.
밭작물은 해갈이 완전히 됐다고 보는데요. 문제는 가뭄이 지속돼 가지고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어, 추후에 어떻게 소득이 제대로 날지 그건 좀, 좀 전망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기상청은 내일까지 십에서 오십 밀리미터의 비가 더 내린 뒤 그칠 것으로 예보했습니다. 한편 이번 비로 가뭄 해결에는 큰 도움이 됐지만 산간 지역과 해안 지역 마을의 식수난 해결에는 아직 부족한 상황입니다. MBC NEWS 이용철입니다.